천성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우리가 함께 예배하기 시작한 지 칠십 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동안 칠십 일이라는 긴 시간 함께 예배해 준 천성의 모든 가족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칠십 일 동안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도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며칠 남았어요? 약속한 이십 일이 더 남았어요. 목사님이 바라기는 그 이십 일도 끝까지 우리 모든 천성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구십 일이 맞춰진 이후에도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기를 즐거워하는 그런 좋은 습관을 가진 멋진 가정들, 가정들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약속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네요. 그렇게 약속해준 모든 천성 가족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묵상기도하고 칠십 일째 예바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삼백칠십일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라는 찬미 부르고 이제 새로운 찬미 내일부터 불러, 불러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일 절과 삼 절 찬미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일째 불러보니까 우리 어린이들도 잘 알게 되었지요? 함께 큰 목소리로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깊은 일일세 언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세. 안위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과 매일 아침 이렇게 함께 찬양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또한 목사님에게는 큰 기쁨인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 제이 편 일곱 번째 이야기, 진리를 찾는 사람들 마지막으로 함께 읽으면서 마무리해 보려고 해요. 우리 어제 말씀 시간에 이제 아테네에서 고린도로 넘어온 바울의 이야기를 살펴봤잖아요. 고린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거절하고 반대했다 그랬어요. 그렇지만 실망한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걱정하지 마 바울아, 아무도 너 해칠 수 없을 거야. 이곳에도 예수님을 믿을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 끝까지 내가 너에게 준 말씀을 전하도록 하거라 라고 용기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로 어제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이어지는 이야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큰 용기를 얻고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주님의 약속에는 조금도 어김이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기별을 받아들여 마침내 고린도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한 무리가 되어 문제를 일으켰을 때에도 바울은 총독 덕분에 해를 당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즐거운 소식이에요. 바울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그 도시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 결과 교회까지 세워지게 되었대요. 문제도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게 된 많은 사람들 덕분에 그 문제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었대요. 바울은 로마의 갈리오 총독 앞에 끌려갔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가 법을 어겨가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고 꼬신다는 죄를 뒤집어 씌웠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앞으로 죄인이 될 것인지 풀려날 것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고린도에서 해를 당하지 않으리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대로 그 일은 무사히 해결되었답니다. 로마 총독 갈리오는 바울을 끌고 고소하러 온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유대 사람들이여, 사건이 무슨 악한 범죄라면 그대들의 말을 들어주겠지만 문제가 말이나 이름이나 그대들의 율법에 관한 법이라면 그대들이 알아서 처리할 것이요. 나는 이런 사건의 재판관이 되고 싶지 않소. 하나님께서 로마 총독 갈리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던 거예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하기 위해 데려왔을 때 총독이 이야기하지요. 당신들의 율법에 관한 문제라면, 당신들이 전하는 말에 대한 문제라면 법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심판 내리고 싶지 않으니 바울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뜻대로 처리하시오. 나는 이 사건에서 손을 떼겠소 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바울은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린도의 신자들과 헤어진 후 그의 다정한 친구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데리고 수리아로 갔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잠시 들른 다음 그는 두 부부를 그곳에 남겨놓고 배를 타고 가이사랴로 갔습니다. 거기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걸어서 갔다가 그 후에 다시 그는 자기의 집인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해야 할 이야기가 산더미처럼 쌓였을까요? 아멘. 이렇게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보려고 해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이 마무리를 맺게 되거든요. 고린도에서 교회를 세운 바울 선생님이 이제 브리스길라와 아, 아구, 어, 여기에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데리고 수리아 지역으로 떠났다 그랬어요. 이제 에베소를 거쳐서 원래 자신이 왔던 가이사랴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잠시 말, 말씀을 전한 후에 그의 집이 있는 안디옥으로 왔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긴 여정을 마침내 마치고 자신의 본거지가 되었던 안디옥으로 돌아왔던 거예요. 그곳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차 선교 여행 동안 있었던 많은 이야기들을 어떻게 풀어주었을까요? 이제 이어지는 이야기를 통해 보게 될 건데요. 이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위로하고 믿음으로 일으켜 세워준 바울의 사역, 얼마나 귀한 사역이었는지, 그 덕분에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우리도 바울 선생님의 선교적인 열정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고린도 지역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세요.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비난의 대상이 되고도 있어요. 하지만 바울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도 함께 하시고 이 교회를 통해 세상 역사의 마지막 선교 사명을 마치겠다고 하셨으니 우리도 교회와 함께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충성하기로 결심하는 이 아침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 고난과 반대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차 선교 여행을 마친 바울의 믿음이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길 바래요. 아멘. 이 차 선교 여행 동안 바울이 힘들고 어려운 일 많이 경험했잖아요. 하지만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보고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갔잖아요. 우리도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 결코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 곧 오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을 꼭 붙잡고 오늘도 등불 준비하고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충성된 재림 성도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고맙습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차 선교 여행 동안 바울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사오니 오늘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